팬들에게 희소식 가요무대 신년 특집 생방송 팬들의 함성 속에 블랙 양복 입은 임영웅 들어갔다. 서른 명의 레전드 가수들 참석 역사상 가장 큰 쇼 규모 왕중왕전 우승자 누구 팬분들이 임영웅 씨를 굉장히 만나고 싶어 하실 것 같습니다. 서울과 부산에서 앙코르 콘서트를 마친 이후 가수 임영웅은 거의 실종 상태입니다. 그는 연말 가요대축제에도 아무 방송에 출연하지 않습니다. 케이비에스, 에스비에스, 엠비씨는 임영웅에게 간절한 초청을 보냈지만 모두 거절당했습니다. 임영웅의 흔치 않은 등장은 그의 이름을 거론하는 뉴스와 예능의 방송일 뿐입니다. 소문으로는 임영웅이 비밀리에 새 정규 앨범을 준비하고 있다고 합니다. 설레면서도 오랜만에 임영웅을 못 본다는 게 팬분들의 서운한 마음입니다. 팬분들에게 좋은 소식이 될 것 같습니다. 케이비에스 스태프에 따르면 임영웅은 가요 무대의 새 무대 출연을 확정지었습니다. 이 특집에는 임영웅 외에도 서른 명의 전설적인 가수들이 포함된 역대 최고의 게스트가 모입니다. 그 중에서 임영웅이 제일 어린 가수입니다. 가수 임영웅이 너무 자랑스럽습니다. 임영웅의 무대는 팬들을 실망시키지 않을 것입니다. 그는 가요 무대의 관객들에게 가장 특별한 무대를 선사하기 위해 댄서들과 열심히 연습하고 있습니다. 다른 정부 티빙 십사의 임영웅 코로 콘서트 독점 공개 티저 영상으로 기대감 육피 티빙이 임영웅 콘서트 브이오디를 독점 공개 앞서 티저 영상을 공개했습니다. 티빙은 십사일 오전 여덟 시 이천이십이 임영웅 콘서트 I'm Hero 앵콜 브이오디를 스트리밍 서비스합니다. 먼저 공개된 티저 영상에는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십일부터 이틀간 서울 고척 스카이돔에서 진행된 콘서트의 하이라이트 장면이 담겨 눈길을 끌었습니다. 여기에 영웅시대 함께 다시 느껴보는 그날의 감동이라는 메시지를 전해 독점 공개될 부에 대한 기대감을 높였습니다. 티빙은 앞서 지난해 팔월 케이에스피오 디오 미터에서 진행된 아이디어로 서울을 생중계하며 생생한 화질과 음질을 통해 콘서트 현장을 모티로 그대로 담아 큰 호응을 얻은 바 있습니다. 이번 서울 앙코르 콘서트는 무려 삼만 육천 명의 관람객을 동원한 콘서트로 첫 정규 앨범 I'm Here에 수록된 곡들은 물론 임영웅의 발라드 트로트 댄스 무대까지 만나볼 수 있습니다.